수리취떡전! 옛날 옛날에 바닷속 용궁에 용왕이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용왕이 병에 걸렸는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용왕님, 토끼간을 먹으면 병이 호전될 것이라 의원에게 전해들었사옵니다.
그럼 자라야, 네가 지금 당장 토끼간을 구해오너라.
충신인 자라는 건강에 좋다는 토끼간을 찾아 나섰어요. 자라는 이리저리 찾다가 토끼를 발견했어요.
오? 네가 혹시 토끼니?
응? 넌 누구니? 그래, 내가 토끼야.
토끼를 발견한 자라는 용궁에 가면 먹을 것이 많고 진귀한 것이 많다며 토끼를 꼬드겨 데려왔지요. 그러나 토끼의 간이 필요한 용왕은 토끼에게 간을 요구했어요. 그러자 토끼가 대답했죠.
용왕님, 제 간보다 몸에 더 좋은 음식을 알고 있습니다.
무엇이라? 그게 무엇이냐?
신이 내린 떡이라 불리우는 수리취떡이라고 하옵니다. 이미 저 육지 정선이라는 곳에는 유명한 음식이옵니다.
오호라, 그럼 그것을 대령해보거라.
예이!
용왕의 부름에 토끼는 육지로 돌아가 수리취떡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수리취떡을 만든 토끼는 다시 자라를 만나 용궁으로 갔어요.
에휴, 용왕님, 여기 수리취떡이옵니다.
수리취떡을 맛본 용왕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였어요.
오호, 이렇게 맛있을 수가. 이 맛도 좋은 것이 몸에도 좋단 말이냐?
예, 그렇사옵니다. 수리취떡은 비타민씨, 아미노산, 섬유질이 풍부하고 카로틴과 비타민 비, 복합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입맛을 돋구고 칼슘과 철분이 작용돼서 혈액순환, 근육, 관절, 요통, 두통에도 효과가 있사옵니다. 아, 그뿐이겠습니까? 칼로리도 적고 포만감도 높아 남녀노소 누구나 즐겨 먹을 수 있으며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하며 만성질환에도 아주 효과적이옵니다.
오호, 이 수리취 떡을 먹으니 온몸이 가벼워지고 입맛이 돋는구나. 이 수리취 떡을 바로 지금 널리 백성들에게 알리거라.
그렇게 수리취떡으로 용왕님의 몸은 건강해지고 용궁에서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음식으로 널리 알려졌답니다.